내 안엔 무한한 힘이 넘친다. 드디어 해방이다. 질투나 하는 멍청이들. 날 막진 못해. 이게 내가 사는 이유다. 놀이개들아, 도망쳐라. 별것도 아닌 놈들이. 엄청난 힘이여. 아! 봤지? 완벽하잖아. 하! 호! 헤! 날 보고 균형 감각이 부족하다니. 하! 호! 하! 내가 알아서 해. 의지의 힘으로 날 막아보라지. 내 힘은 무한하다. 갖고 놀 게 참 많네. 더, 난 훨씬 더 강해질 거야. 인간은 이해하지 못하는 걸 두려워하지. 이런 힘은 나만 쓸 수 있어. 그거야 쉽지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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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벽은 무너지라고 있는 거야. 무한한 이 힘. 날아가는 게 보기 좋네. 이젠 참지 않는다.
감히 가까이 올 수나 있겠어? 누구도 난 못 건드려. 군단이 몰려와도 끄떡없는 날, 내 놈이 어떻게 할 건데? 막강한 힘을 누려봤나? 꼭 그래보길 바래.